원래는 쥐띠가 소띠 해운년하고는 사실은 굉장히 합의가 되는 해운년이에요.
네. 네.
그런데 이제 대운이 나쁘니까 금전이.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오늘은 제가 선생님께 여쭤보러 올 질문이요.
예.
2021년도 그 월별로 선생님께서 풀어주시는 상반기 운세가 좋아서 이번에는 쥐띠분들의 운세를 좀 준비해봤거든요.
예. 네네. 예. 예.
선생님께서 잘 풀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잘 되는 사람들은 무조건 내년하고 후년, 호랑이 해운년까지 벌려도 됩니다.
일을.
예.
아.
그러니까 지금 이제 작년에, 그 올해 25살 병자띠가 내년이면은 26살 되잖아요.
네.
그런데 26살 병자띠가 음력으로 3월달하고 5월달 생일은 무조건 일을 벌려도 괜찮은데 이 사람들은 아무 탈 없이 넘어갑니다.
네.
그렇지만 이 생일이 아닌 사람들은 무조건 참아라. 시비, 관재, 사고 조심, 또 나쁜 쪽으로 흐른다. 그래요. 그리고 이제 또 내년이면 39세 되는 갑자띠 있잖아요.
네네네.
갑자띠들이 음력으로 2월하고 4월하고 6월하고 이 띠들은, 음력으로 이 띠들은 내년 올부터 내년 후년까지 벌려도 됩니다.
생일. 네.
아무 지장 없이 재수 있어요.
네.
그 다음에 60대, 50대는 안 나오더라고요.
네네네.
그 60대 보면은 60, 이제 내년에 신축년에 62살이 돼요.
경자생분들.
경자생이요.
네.
근데 그 경자띠가 음력으로 1월하고 3월하고 5월은 대박. 그러니까 일을 지금서부터 벌려서 내년에 신축년 그리고 호랑이 해운년까지 벌려도 이런 재수가 있고 잘 나갑니다. 또 그 다음에 74세 되는 무자띠.
네.
무자띠가 안 좋았어요. 지금 작년에도.
네.
올해 안 좋았죠. 그러니까. 그렇지만 내년에, 올해서부터 이제 뭔가 시작을 하면은 내년에 이제 신축년에, 뭐라 그럴까, 음력으로 2월하고 4월하고 6월생이들 있잖아요.
네. 네.
이분들은 무조건 벌려서 나가도 대박, 재수 있습니다.
오.
그런데 이제 여기 해당이 안 되시는 다른 그런 분들은 시비라든지 관재라든지 사고 조심하고 나쁜 쪽으로 되니까 그거를 참고하셔서 조심을 하셔라.
네. 네네네네. 금전운에 대해서 쥐띠분들의 금전운은 과연 어떻게 흘러갈까요?
간단하게.
금전으로 원래는 쥐띠가 소띠 해운년하고는 사실은 굉장히 합의가 되는 해운년이에요.
네. 네.
그런데 이제 대운이 나쁘니까 금전이 이 월에 해당이 안 되시는 분들은 시비라든지 관재구설이라든지 사고라든지 나쁜 쪽으로 흐르니까 자제를 해라.
네. 네. 네.
나쁜 사람은 계속 자제해요.
아. 그쵸. 뭐 예를 들어서 투자를 해도 안 되고, 뭔가 이제 금전을 좀 불리기에는
예, 안 됩니다. 이제 멈춰서 조금 조심해라.
좀 기다렸다가 좋은 해운년을 맞이할 때,
기다렸다가 또 그렇죠. 찬스를 봐서.
쥐띠분들이 혹시 영상을 시청하시다가 내가 해당이 되나 싶으시면 사실 선생님께서 생년월일시를 정확하게 알고 계셔야 정확한 흐름과 운세를 받아들일 수 있다고 하니까 이 부분은 꼭 유념하시고 시청을 해주셨으면 좋겠네요.
네. 그렇죠. 예. 네.
선생님 오늘 말씀 너무 감사드리고요.
네.
다음에 더 재밌는 컨텐츠로 함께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